세상에서 살아보니까 만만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진짜로 살아낸 사람을 만나기를 원해요. 이 리얼한 사람의 특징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서사에 있습니다. 서사가 있거든요. 그 이야기에 반응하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만의 이야기, 자기만의 스토리, 그것이 중요합니다. 모세가 애굽의 왕자였다고 우리가 모세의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었다고 해서 다윗의 이야기에 우리가 반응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모세의 스토리를 알아요. 다윗의 내러티브를 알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가 가진 힘에 우리가 반응하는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힙합이라든지 이렇게 댄스 배틀을 할 때 스트리트 댄스 같은 젊은이들 서로 막 경쟁하면서 배틀하잖아요. 그러면 서로 막 무시해요. 에이 에이 막 이러다가. 그런데 진짜가 나타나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리스펙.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꼰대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아무런 서사가 없는 그 사람이 자기한테 뭐라고 지시하는 거, 이건 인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사가 있으면 리스펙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귀한 건 나만의 스토리예요. 나만의 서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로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겁니다. 여러분 혹시 초파일에 절에 가보셨습니까? 연등을 쫙 매달아 놨잖아요. 요즘은 크리스마스 트리 잘 보기가 힘든데 초파일에 연등은 대단하죠. 그런데 여러분 혹 절에 가셔서 그 연등에 써 있는 글들을 한번 읽어보신 적이 있나요? 천편일률적이에요. 똑같아요. 극락왕생으로부터 해서 가족 건강, 부귀영화 그런 거예요. 뭐 특별한 게 초 하나 사서 액운을 쫓는 거 그 정도예요, 여러분. 여기엔 서사가 없어요. 성경은 반대예요. 서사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속 나는 이런 사람이다 하는 것을, 이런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세요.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내러티브로, 비유로, 말씀으로, 기적으로 드러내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간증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증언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8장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 같이 배를 타고 나갑니다.
제자들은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따라 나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큰 풍랑을 만나요. 만약에 계산하는 사람, 야, 먼저 배 타고 나갔다가 큰 풍랑 만나겠지. 그러고 안 따라가는 사람은, 계산하는 사람은 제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가다가 큰 풍랑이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워요. 그런데 그 마태복음 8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제자들을 꾸짖으세요. 믿음이 없는 자들아. 여러분, 사실 이게 그렇게 꾸지람 받을 일인가요? 큰 풍랑이 일어나서 두렵잖아요. 떨리잖아요. 두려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짖으시거든요. 아니, 당황해서 두려울 수밖에 없는데. 글쎄요, 일반 사람이라면, 보통 사람이라면 풍랑 앞에 두려워 떠는 거, 그 책망받을 일 아니겠죠. 근데 예수님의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너는 누구냐? 그 질문이 들어있는 거예요. 큰 문제 앞에서, 큰 파도 앞에서 우린 연약해질 수밖에 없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제자는 그 풍랑이 어떤 풍랑이냐? 그게 포인트가 아니라 예수가 누구고 나는 그 앞에 누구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큰 풍랑, 파도, 세상의 파도 무섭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이 질병의 파도이건 물질의 파도이건 관계의 파도이건 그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풍랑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 문제 안에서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그리고 너는 누구냐, 그걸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적당하게 어려우면 하나님 안 찾습니다. 그래서 간증이 없어요. 어렵긴 어려워도 간증이 없어요. 적당하게 어려우면. 왜? 어렵긴 어려운데 이 정도는 내 힘으로 좀 버틸 수 있거든요. 내 능력으로 좀 돌려막을 수 있거든요. 내 경험으로 적당히 버텨낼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어려우면 간증이 없어요. 완전히 어려워야 간증이 나와요. 여러분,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들인데 웬만한 풍랑이 간증이 되겠어요? 큰 풍랑 앞에 이제 예수님의 스토리, 예수님의 서사가 그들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들의 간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산악인 엄홍길 대장 아시죠? 그분이 인터뷰하시는 내용 들어보셨습니까? 그분이 그러시던데요. 자기가 산에 올라가는 게 아니래요. 산이 허락해야 산에 올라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가 느끼기엔 산이 그런 거예요. 그만큼 리얼한 거예요. 많이 준비하고 여러 방법으로 갔지만 사랑하는 동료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에겐 산이 마치 신처럼 그만큼 리얼하게 진짜니까 그렇게 느껴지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동네에서 등산하시는 분들은 그런 말 못해요, 여러분. 내가 올라가는 거지 뭐. 내가 신발 신고 올라가면 되지. 그러나 그 산악인에겐 그 말이 진짜예요. 산이 하나님만큼이나 그만큼 리얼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8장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진짜 리얼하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거예요. 왜? 바람을 꾸짖은 것을 봤거든요. 파도를 꾸짖은 것을, 바다를 꾸짖은 것을 진짜 봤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본문 고린도전서 1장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우리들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왜요? 그래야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 능력이 나타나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다윗이 분명히 사울을 죽일 수 있었잖아요. 사울만 없어지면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근데 안 죽이잖아요. 결정적인 순간에도 옷자락만 쓱 하고 자르고 죽이질 않아요. 이거 엄청난 자기 포기예요. 어마어마하게 자기 힘을 죽이는 거예요. 내 힘으로 분명히 죽일 수 있는데, 분명히 기회가 왔는데 안 죽여요. 그런데 성경에 보시면 놀라운 것은 그 지점에서부터 정확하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요.
사울 왕이 꺾여요. 그리고 다윗에게 하늘로부터 놀라운 축복이 쏟아져요. 오늘 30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이제 예수가 너희 안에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정확하게 그 지점이에요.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는 그 지점에서 지혜가 나오고 하나님의 의가 나오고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교회는 이제 하나님을 알아가는 간증과 증언이 채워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저들의 생애로 증명된, 확인된 하나님이에요. 출애굽의 하나님이에요. 바벨론의 포로를 명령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성경은 계속 하나님 당신이 어떠한 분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하나님 자신을 계속 소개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의도예요. 계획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그토록 찾는 것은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것을, 그들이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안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형통을 원하는데, 번영을 원하는데 하나님은 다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널 좀 만들어 가겠다는 건데 넌 그토록 왜 내 말을 못 알아듣냐? 너는 내 의지를 왜 이렇게 모르냐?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편에서는 하나님, 우리가 안식일도 다 지키고 제사도 다 잘 드리면 그러면 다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는 자꾸 아니, 내가 너랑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널 내 사랑과 믿음의 진정한 동반자로, 파트너로 그렇게 만들고 싶다는 거예요. 마치 신랑과 신부처럼. 그래서 분명 야곱을 선택하셨는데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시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문제는 방향은 분명한데 그 방향이 우리에게 구체적인 길을 다 가르쳐 주는 것은 아니라는 점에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꼭 멀어지는 것 같고 다시 저쪽으로 가면 똑같은 길 반복하며 가는 것 같은데 결국은 그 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산 허리쯤 올라와서 뒤돌아보면 아, 이만큼 더 가까워 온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이끌으시려는 분명한 방향은 있는데 야곱은 그 길을 모르는 거예요. 베델에서 축복도 받았고 20년 동안 밧단 아람에서 힘껏 재산도 불리고 아내도 얻고 자식도 얻었지만 결국은 얍복나루에서 하나님이 이름을 다시 부르시잖아요. 너 이름이 뭐냐? 예, 야곱입니다. 발 뒤꿈치를 잡는다는 말은 우리말로 번역하면 손바닥을 뒤집는다, 뭐 그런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어떻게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밖에서 복을 받아내려고 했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아니야. 넌 이제부터는 이스라엘이야. 넌 나와 싸워서 이긴 사람이야. 우리말로 번역하면 자식 이기는 아버지 없다 하는 말 있잖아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자식 이기는 아버지 봤냐? 그런 비슷한 말이에요. 넌 내 아들이야. 넌 고아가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인간 편에서는 자기 소원이 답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환도뼈가 위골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편에서는 고난이 될 수도 있고 억울함이 될 수도 있고 아픔이 될 수도 있고 원망이 될 수도 있고 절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서사는 난 절대로 널 포기를 못해. 난 이 목표를 위해서 타협 안 할 거야. 너를 하나님의 영광의 꽃이 되게 만들기 위해서 난 널 놓지 않을 거야. 이게 우리 편에서는 고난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 사람으로 변화되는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적엔 하나님의 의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서사가 있어요. 그게 은혜예요. 내가 감동받고 눈물 흘리는 게 은혜가 아니라 나를 향하신 끊임없는 하나님의 의지. 그게 은혜라고요. 죄와 사망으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죽기까지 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이게 구원이에요. 그런데 그 구원 이후에도 다시 우리를 여러 과정을 통해서 사랑과 믿음의 파트너로 삼으시고자 마치 신랑 신부처럼 부부관계처럼 여기시는 그 지점까지 이끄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과 의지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받은 그 이후에도 더 높은 차원의 그 관계를 위해서. 그러니까 동화 같은 얘기로 복음을 이해하면 거기서부터 헷갈리제이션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께 구원받아서 축복받고 they live happily ever after. 행복하게 영원히 살았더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내 삶에 수많은 문제가 다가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복음의 구도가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의 꽃처럼 성장시키고 변화시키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뜻, 그게 은혜이기 때문에 그 은혜 속에 고난도 있고, 그래서 그 은혜 속에 고난이 있지만 우리는 절망하지 않아요. 이게 우리의 생각과 너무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죠. 하나님, 난 좀 착하게 살 테니까 요것만 좀 잘 해주세요. 그냥 좀 생각 없이 잘 살게 해주세요. 그게 우리의 생각인데 하나님은 아니, 난 그 꼴 못 보겠다. 그 말씀인 거예요. 안 돼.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넘기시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고자 하는 강력한 그분의 의지, 그 은혜 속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들이 해결할 수 있는 웬만한 풍랑 가지고는 간증이 안 돼요. 죽을 것 같은 엄청난 풍랑이 있어야. 적당하게 어려우면 안 돼요. 완전히 어려워야 간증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한순간 마음에 감동 와서 눈물 흘린다고 은혜가 아니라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타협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 그게 은혜라고요. 배재철 집사님이라고 저랑 연배가 비슷한데 유럽 오페라 무대에서 그 주역 가수로 잘 나가던 분이에요. 도밍고 콩쿨 특별상도 받고. 근데 그 이제 콩쿨 같은 데 가면은 수백 명이 이제 녹음을 해서 그거를 본부에 보내면 한 40명 정도 뽑아서 본선을 한대요. 예전에는 핸드폰이 없었을 때니까 이 집사님이 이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삿짐 다 싸놓고 나서 전화가 안 온다는 거예요. 계속 기다리다가 이제 진짜 전화기 코드 뽑으려 그러는데 그때 전화가 왔대요. 기적과 같은 일이죠. 그래서 그 콩쿨에 들어가서 특별상도 받고 플라시도 도밍고한테 칭찬도 받고 무대도 같이 서고 그랬는데 물론 그것도 기적이죠. 그런데 20여 년 전에 갑상선 암이 온 거예요.
성대 하나가 완전히 마비됐어요. 여러분, 이 성대라는 게 두 개가 이렇게 해서 떨려야 소리가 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집사님은 하나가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하나만 부딪혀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대라는 것은 이게 늘어났다 줄어졌다 하면서 고음, 저음 이게 조절이 돼야 되는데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 후에도 여러 번 재수술을 하셨는데, 여러분, 우리 생명도 생명이지만 성악가에게는 목소리가 생명이잖아요. 근데 수술한 선생님이 그러시더래요. 수술하는 걸 이분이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서 그렇게 설명했대요. 육상선수는 두 다리를 가지고 이제 달려야 되는데 당신은 이제 한 다리 가지고 달려야 되는 육상선수 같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절망한 게 아니라 한 다리로도 달릴 수 있네? 그 생각이 들더래요. 하나님 찬송할 수 있겠네? 그러나 여러분, 성악가의 기준이 있잖아요. 목소리가 안 나오고 뒤집어지고 갈라지고, 그러니까 무대에 서기가 힘들잖아요. 한 번은 어디서 전화가 왔대요. 집사님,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안 될 것 같다고 전화를 끊었는데 꼭 하나님이 그러시는 것 같더래요. 그건 네 생각이고. 진짜. 그 다음부터는 생각이 바뀌었대요. 그렇지. 찬양은 한 분만 들으시면 되는데. 생각이 바뀐 거예요. 오페라 주역할 때는 수천 명 사람 앞에 쓸 때 그 관객을 만족시켜야 되니까 늘 이렇게 센서티브하고 예민하고 그랬는데 이제 하나님 한 분만 들으시면 되지 생각하니까 평안해졌다는 거예요. 자, 이랬더니 여러분, 영화처럼 기적적으로 목소리가 회복되었다. 그러면 그적일 텐데 아직까지 20여 년 지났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목소리 계속 갈라지고 뒤집어지고 나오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안하게 감사하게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게 기적인 거예요. 큰 풍랑 속에서 예수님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이 누구고 나는 누군가? 그거를 고백하게 하시는 것이 신앙이에요. 목소리가 없어진 상황에서도 주님은 누구시고 나는 누군가? 그 질문에 대답하는 게 나의 간증인 거예요. 오늘 본문 29절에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이 된 것. 그래서 하나님은 리얼한 하나님이 됐고 이 집사님도 리얼한 신앙인이 된 거예요. 콩쿠르 우승하고 오페라 주역 배우 된 것도 기적 같은 선물이지만 이젠 나오지 않는 목소리로 하나님을 자랑하게 된 것. 이 또한 기적이에요. 오늘 주보에 7월 마지막 주일 우리 교우들과 영화관 전체 대관에서 King of Kings라는 애니메이션 보자는 광고를 냈는데요. 지난 4월에 이 장성호 감독이 제작한 애니메이션 영화가 미국에서 개봉됐어요. 이 King of Kings라는 상영됐어요. 개봉 2주 만에 수천만 불 되었던 제작비가 회수되고 제작비의 몇 배의 수익이 올려졌을 만큼 기적 같은 대성공을 이루었다고 해요. 단순히 영화 성공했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애를 다룬 애니메이션 영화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사랑하는 영화가 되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성도 여러분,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요. 사람의 목표와 하나님의 목표가 달라요. 주 안에서 주께서 내게 주신 간증과 증언이 있으면, 그 서사가 있으면 여러분, 리스펙, 인정해야죠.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았다는 것, 이거 기적이지만 그뿐만 아니라 믿음과 사랑의 온전한 파트너로 마치 신랑과 신부와 같은 그 은혜와 축복의 자리로까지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간증하는, 자랑하는 기적의 사람, 하나님의 서사를 담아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미련한 자들을 택하서 세상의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주의 놀라운 은혜, 놀라운 계획과 목표를 찬양합니다. 주님, 원컨대는 하나님의 이러한 의지와 목표와 서사를 우리의 삶 속에 기적적으로 담아내는 그런 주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큰 풍랑 속에 있었던 제자들과 같이 주의 은혜에 대한 간증이 있는 그런 귀한 증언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